시간 빨라요.
자, <laughs> 잘 보이죠? 뒤에도? 네. 영원히 빛날 나의 아름다운 보석들 비비에스에게 안녕하세요. 어, VANNER의 리더 태환입니다. 얼마 전 십오 일 우리 비비에스의 생일이었죠. 진심으로 생일 축하해요. 이렇게 네. <laughs> 또 이렇게 얼굴을 보고 축하해 줄 수 있어서 너무너무 다행이고 항상 저희 VANNER의 꿈을 지지해주고 지켜줘서 감사해요. 매번 이야기하지만 지금까지 우리 비비에스들이 함께였기 때문에 저희도 함께 빛날 수 있었어요. 네. 오늘의 이 무대도 여러분들이 함께이기에 더 좋은 공연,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오래간만에 비비에스들과 함께하는 시간이고 또 오늘 이렇게 혜성이와 함께 무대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뻐요. 비비에스들과 VANNER를 위해 용기 있게 함께해준 혜성이한테도 너무너무 고마워요. 네. <laughs> 또 혜성이가 많이 보고 싶었을 비비에스들에게 오늘이 큰 선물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. 네. 그리고 혜성이만큼 우리 비비에스들이 보고 싶었을 우리 성국이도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했다면 너무나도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요. 건강하게 다시 저희 곁에 돌아오기만을 기도하겠습니다. 오늘 금 같은 시간 내어주셔서 자리해주신 비비에스 여러분, 오늘 잊을 수 없는 시간 만들어 드릴 테니 모든 걱정 내려놓으시고 이 시간만큼은 신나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비비에스 VANNER 다섯 명 모두 행복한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